커피 맥주, 뭐 미국, 유럽, 뭐 예전에 유럽에서는 맥주가 음료수였죠. 물이었잖아요. 물처럼. 커피 미국 하루 10잔이라 했나요? 평균 10잔? 한국이 2잔인가요? 중국이 한 달에 한 잔인가요? 두 잔인가요? 뭐 그렇다고 하는데 요즘은 늘어난다고 하는데 차를 많이 마시니까. 어찌됐든 커피 관련된 거, 맥주 관련된 건 미국하고 유럽에 잘 되고 한국에서도 크라우드펀딩 들어와 있는 회원들 커피 맥주 관심 있는 사람들 많죠. 커피 맥주 관련된 건 잘 되고 홈파티 아니면 2명이서 3명이서 집에서 밖에서 못 먹으니까 집에서 즐길 때 집에서 저렇게 해서 맥주병만 따서 꽂으면 거품 맥주가 나와요. 그런 brewer거든요. 그래서 재밌죠. 그래서 친구들 모여서 할 때 저렇게 하면 오 이러겠죠. 오 맛있어 이러면서 그 기분 몇 번 느끼기 위해서 저 돈을 쓴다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펀딩이 된 거죠. 100만 불 이상 펀딩이 됐죠. 그래서 그런 맥주 제품인데 외국에서 인기 있었고 한국도 인기 있겠죠. 저런 컨셉들. 그리고 커피 관련된 거 뭐 너무너무 많이 나와 있지만 이 제품은 바리세르, 이 제품은 알람에 맞춰서 커피가 자동으로 내려서 그냥 일어나면서 커피 그냥 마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이제 재밌게 이제 스마트한 것까지 관련해서 만든 제품인데 커피 관련된 제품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맥주랑 커피 관련된 제품들, 콜라 관련된 제품들, 병맥주, 병콜라 관련된 제품들이 좀 핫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죠. 그다음 주방도구 몇 년에 걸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코로나 때문에 또 인기가 있고 해서 요즘 핫하죠. 저희도 TV 채널 무슨 채널 틀든 예능이든 뭐든 틀면 전부 요리하고 있잖아요. 전부 요리하고 칼질하고 있고 다 냄비에 넣어서 끓이고 있고 요리 관련된 거 전부 다 하고 있는데 해외도 마찬가지죠. 해외도 저희보다 더 이전에 그렇게 해왔고 그래서 요리 관련된 게 굉장히 핫하죠. 그래서 주방 도구들 관련된 것들이 프라이팬, 칼, 도마, 뭐 온도 측정기 등등등 많이 나왔었죠. 그래서 그런 게 핫한데 그 중에서 이제 찹박스 제품, 이 제품은 재밌게 이 대표는 홍콩 사람이에요. 홍콩 사람인데 재밌게 뭐 이 도마는 저 칼도 갈 수 있고 저렇게 하면 확장이 돼요. 꼽아 쓸 수 있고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다음에 무게 측정도 돼요. 그리고 알람도 맞춰줘요. 심지어 방수에다가 이 제품 자체가 너무너무 튼튼해서 사람이 앉아도 된다. 사람이 앉을 거예요. 그리고 또 천연 대나무로 만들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원하는 걸 다 넣었죠. 친환경적인 대나무야. 플라스틱이 아니야. 강해. 내구성 좋은데 스마트해. 느낌 괜찮아. 근데 요리할 때 필요한 거 다 들어있어. 재밌겠는데? 실제로 뭐 본인하고 여자친구하고 요리하면서 이렇게 하면 저기서 무게재고 그러면 재밌고 신기하고 재밌겠죠. 요리하는 과정 자체도 몇 번이지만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하면은. 그래서 뭔가 그런 감성, 사서 신기하네 그러고 재밌게 옆에 있는 사람들이, 친구들이, 가족들이 그 재미를 느끼고 오 신기한데라는 반응을 얻는 거를 받으면서 즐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잘 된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마트 도마도 있었어요. 주방도구. 이건 많이 스마트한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전통적이네.
미센이라는 애들인데 얘네들은 한 번이 아니라 얘도 성공해서 여러 번 계속 내놨어요. 프라이팬, 칼, 냄비 내놓을 때마다 펀딩 금액이 이렇게 몇백만 불씩 계속 돼요. 그러니까 너무너무 잘된 이유가 얘네 제품이 퀄리티가 좋대요. 그리고 제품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, 제품 대비 좀 퀄리티가 뛰어나다라는 이제 그런 제품인데, 그런 류의 제품들 좀 인기가 많이 있죠. 그래서 그런 제품들도 인기가 있다. 그리고 미센이라는 이 회사는 그런 식으로 신뢰를 쌓아서 여러 번 해서 펀딩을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런 주방 도구들도 있고요.